전국 팔도 다 누벼보고 갈만한 호텔들만 콕콕 집어서 추천해주는 프로 출장러 윤현재.
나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아무튼 출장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전국 방방곡곡 갈만한 호텔들 좀 추천하고자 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출장 온 곳은 바로 고덕 신도시입니다.
신도시입니다. 고덕 산업단지라는 삼성의 엄청난 수혜를 받고 있는 신도시입니다.
여기 출장 오신 분들 진짜 많죠?
삼성이 이제 반도체를 위해서 100조를 투자한 곳이라서 이 삼성행들이 굉장히 출장이 많이 오는 곳이라서 좋은 호텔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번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고덕 신도시에서 가장 인기가 좋고 가장 갈만한 호텔 하운드 호텔에 왔습니다. 오늘 출장 왔기 때문에 하루 묵고 갈 건데 겨우겨우 방을 잡았고 어제도 만실, 그제도 만실이었다 합니다.
이야, 대박이네요.
여기 출장 오실 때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자차 이용 비중이 굉장히 높죠.
고덕은 어떤가요? 그쵸.
서정리역까지 여기서 거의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좀 힘들고요. 대부분 이제 자차 이동하는데 특히 고덕 하운드 같은 경우에는 상가 건물에 위치해 있어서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 주차 공간도 매우 넓어서 차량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특히나 상가 호텔들 저희가 많이 가봤는데 이렇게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들은 흔치 않거든요. 상가랑 같이 쓰다 보니까 조금의 불편함이 있는데 이곳 하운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게 매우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조명 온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짐 풀고 업무 정리 간단히 하고 30분 뒤에 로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출장을 오게 되면은 짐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 캐리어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둘 공간이 없으면은 침대 옆에 두거나 하면서 이동에 불편함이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 옷장을 조금 더 공간에 여유를 둬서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 자체를 마련해 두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굉장히 옷걸이도 벽으로 해놔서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습니다. 침대 헤드 같은 경우도 대개는 이제 원목으로만 하고 그냥 마감만 하는데 저 헤드 부분에 이제 쿠션을 다 줘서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유 공간들이 있어요. 두 명이 들어와서 써도 충분히 무리 없는 공간이지 않을까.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법인카드 한도가 있고 그날에 좀 단가가 올라가면은 두 분이서 이제 한 객실을 쓸 수가 있는데 이런 트윈을 쓰게 되면은 공간 분리도 되고 좀 합리적으로 숙박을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파우더 공간인데 파우더 공간도 되게 중요해요. 이 파우더 공간이 따로 마련이 안 돼 있으면은 화장실에 가서 막 씻고 막 드라이기 꽂고 하는데 되게 번거롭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이 파우더 공간이 있어서 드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스킨 로션도 간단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양치 할 수 있는 칫솔 치약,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을 만큼 탄탄하게 있다라는 거. 그래서 출장을 와도 그 어메니티가 다 갖춰져 있어서 너무 편하게 쓰고 갈 수 있다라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화장실 top ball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서 깔끔하고 욕조 샤워 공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확실히 신축이라 가전이라든지 도기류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출장 왔을 때 저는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일단은 얼마나 깨끗하게 내가 잘 수 있냐, 얼마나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냐, 또 업무 하고 싶을 때는 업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나오나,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여기 야외 보면은 욕조가 있어요. 여기서 좀 피곤하면 이제 반신욕을 좀 하거나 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어서 출장하기에는 완전 딱인 방인 것 같습니다. 출장 오면은 항상 고기를 많이 먹잖아요. 옷에 냄새 배이는 게 다음날 너무 신경이 쓰이는데 요즘은 에어드레서나 스타일러가 항상 있는 곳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옷을 아무 때나 거는 것보다 냄새도 냄새지만은 이게 주름도 사라지기 때문에 정장 입으신 분들은 셔츠랑 정장이랑 무조건 여기 돌려서 주름도 펴고 냄새도 제거하고 하는 게 출장 고객들한테는 필수인 것 같아요. 물론 외부 미팅을 하겠지만 이렇게 출장을 오셔가지고 업체분들하고 미팅 한 몇 시간 한 이외에 개인적으로 업무를 봐야 될 시간도 굉장히 있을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방 안에서 업무를 하는 것이 편리하게 좀 되어 있으면 굳이 밖에 카페를 찾아가거나 어떤 공간을 찾기 위해서 갈 필요도 전혀 없고 이 묵고 있는 이 숙소 내에서 다 해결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잔여 업무가 있어가지고 일을 해야 될 것 같고, 나중에 이 호텔에 대한 좀 총평도 하고 저희끼리 여기 욕조에 발도 담그고 맥주도 한잔하는 시간 가지면서 이 호텔도 더 얼마나 더 즐길 수 있는지, 또 어떤 점은 안 좋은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고생 많았다.
고생했습니다.
<laughs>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러니까요.
<laughs>
오늘 저희가 출장 왔는데 고덕이라는 곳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주변을 보면 진짜 허허벌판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이런 데서 호텔이 된다고?
네.
뭐 이런 곳들이 소도시들 다닐 때마다 항상 그랬던 것 같거든.
네.
여기도 비슷한데 안에 퀄리티가 딴 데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아쉬운 게 운동하거나 이런 피트니스 내에 부대 시설이 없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아.
특히나 이제 출장 오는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조식이라도 있으면은 간단하게 먹고 갈 텐데 그런 공간이 마련이 안 된다는 거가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그치. 호텔의 본질은 숙면이니까 <laughs> 그런 측면에서는 다른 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고생 많았어.